사주를 해설합니다. 이 사주는 신미년에 신묘월에 갑신일에 신미시에 태어난 에, 곰, 곤명 여자 사주입니다. 여자 여자 사주인데 어, 이 사람은 갑목일주가 묘월에 태어났는데 시는 미시예요. 음, 그래서 어, 목이 두 개, 화가 없어요. 토가 두 개, 금이 네 개. 간단합니다. 수하고 화가 없습니다. 음, 여기서 화는 이제 자식이고 수는 인성이 없다는 거예요. 근데 지금 화운에 살고 있습니다. 상당히 이제 특이한 사를 가지고 태어났는데, 상당히 특이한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는데, 금이 네 개나 된다는 거는 전부 다 어, 남자입니다. 남자. 남자가 이렇게 많다는 거예요. 예, 남자가 많이 가지고 태어났는데 아직까지 연애를 한 번도 못했다. 스물아홉 살인데 아주 좋은 자료입니다. 이 자료가. 사주의 남자는 네 명이니까 여덟 자 중에 오십 퍼센트를 가졌는데 운에서 남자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. 오히려 운에서 사오미 남방으로 들어오니까 여, 남자를 없애는 글자가 집단적으로 들어다 보니까 남자 연애 한 번도 못했다. 일 년짜리 운은 들어오나 금방 지나가 버리니까 교제를 못했다. 내년에 경자 신축이니까 이제 남자가 들어오니까 만날 것 같은데, 참 남자가 이렇게 사주 여덟 자 중에서 네 개가 남자인데도 남자를 한 번도 못 만났다고 그러니 희한하지요. 그래서 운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. 마흔일곱 살 때부터 계속 이제 남자가 들어오는데 지금 스물아홉 살이니까 이제 그 안에라도 만나야 되겠고, 또 이제 내년에 연속으로 남자가 들어오니까 사귀어 봐야 되는데, 이 사람은 간호원 하면은 좋은 사주인데 실제가 간호원이에요. 예, 실제가 간호원이라서 병원하고 집하고 그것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근데 이 사람은 이제 갑목으로 태어났는데 에, 성격이 별로 안 좋습니다. 겁재라는 것은 가장 나쁘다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배려심 부족, 융통성이 없어요. 답답한 거예요. 직장 가면 따돌림 당이 딱 맞아요. 남하고 잘 못 어울리는 거예요. 여기서 상관이라는 것이 있어야 사회생활 잘한다, 남하고 잘 어울리고 말도 잘한다 그러는데 자기만 딱 알으니까 직장 끝나면 집에 오고, 아, 이성 간에 만나려면은 친구끼리 만나든 자주 밖에서 어, 밥도 먹고 차도 먹고 하다 보면 연결이 되어가지고 하는 건데, 또 친구가 친구를 소개해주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성격이 안 받쳐주니까 문제고, 자기 스스로 찾기는 어렵고, 운에서 여, 남자는 안 들어오니까 연애 한 번도 못했다. 아, 이 사람 하는 얘기가 나는 평생 남자 못 만났냐고 그런 거예요.
그 자기 성격도 고쳐야 되고 어쩌다가 남자가 들어와서 연결이 된다 한들 성격이 보통 내기가 아니니까 문제가 있다. 아, 유연성이 있고 어, 유도리가 있어야지. 음, 남자 여자고 유연성이 있어야 되지요. 그게 없으면 다 내 곁을 떠나는 거지. 그 운한디 별로 안 좋아서 문제다 이렇게 봐져요. 운은 그래도 지금은 크게 나쁘지는 않는데 사십 대 후반부터는 운이 나쁘게 흘러가니까 문제가 됩니다. 그래서 간호원하면 딱 좋은 사주인데 간호원하고 있다. 그거는 부합이 됐는데 성격이 문제가 있고 어, 융통성이 문제가 있고 배려심이 있어야 돼요. 어, 돈을 너무 아끼고 돈을 안 쓴다. 뭐 형제간에 만약에 부모 재산 가지고 다툰다. 예, 그런 사주 가지고 태어난 아, 곤명 여성 사주였습니다. 여기까지 합니다. 구독을 좀 부탁합니다.